겨울 산장에서 생긴 일.
어? 얘들아, 기뻐해라. 마트에서 경품으로 산장 체험권을 받아왔어.
응?
어, 산장 체험권이 뭐예요?
뭐긴 그림처럼 멋진 산장에서 하루 동안 눈썰매도 타고 눈으로 이글루도 짓고 모닥불에 고기도 구워 먹고 한마디로 겨울을 즐기는 거지.
바둑아, 우린 따뜻한 이불 속에 그냥 있자. 이불 밖은 춥고 위험하거든.
응.
엄마, 산장까지 차 타고 올라가면 안 돼요?
응? 눈길이 워낙 미끄럽다고 주차장에 차 놓고 올라오래.
금방 올라가니까 조금만 힘내자. 준비됐으면 산장으로 출발!
아, 야호!
조금만 가면 된다더니 산장은 언제 나와요?
다 왔어. 저 고개만. 어? 어?
아우, 아파. 얘들아, 괜찮니?
네, 괜찮긴 한데요.
얘들아, 우리 신나게 놀까?
좋아!
어? 타니 엄마, 양념통 어딨어요?
어, 거기 빨간 가방에. 헉! 어머머, 내 정신 좀 봐. 집에 놔두고 왔네.
헐.
아휴, 그럼 그렇지.
산장에 매점 있으니까 제가 얼른 가서 사올게요.
어, 그런데 이게 사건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 소금이랑 후추, 고춧가루, 참기름 하나씩 주세요.
음? 오만 원입니다.
<laughs>
에? 오만 원이요? 아니, 다 합쳐도 만 원이 될까 말까인데 오만 원이라뇨.
아유, 잘 모르시는 말씀. 산 아래서 여기까지 물건을 가져오려면 얼마나 힘든데요.
아니, 그건 알겠는데 그래도 너무 비싸요.
아유, 비싸면 사지 마세요.
잠깐만.
타니 엄마, 왜 화가 났어요?
아니, 세상에 이걸 오만 원씩 받잖아요.
그러게 누가 깜빡하래요. 따지고 보면 타니 엄마 잘못이죠.
아니, 아니 뭐라고요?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예요. 아,
아,
아, 차차, 내가 화를 내면 아이들이 겁먹지. <laughs> 그래요. 제가 잘못했네요. 인정. 자, 고기도 굽고 밥도 먹고 마시멜로우도 굽자. <laughs>
잠깐만요. 아, 마시멜로 안 가져왔다.
네?
오만 원? 산 아래서 오천 원도 안 하는데요?
사기 싫으면 말아요.
안 사요, 안 사. 타니 엄마처럼 쉽게 당할 줄 알고.
어.
어? 엄마, 마시멜로우 사셨어요? 어?
어? 아, 짜잔!
이거 얼마 줬어요?
아까 타니 엄마 보고 잘못했단 말 취소할게요. 대신 산에서 내려가면 인터넷에 올려서 저 주인을 혼내줍시다. 응?
어머, 눈 온단 얘기 없었는데. 어.
오늘 아침부터 산간 지방에 어마어마한 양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그칠 때까지 현재 계신 곳에서 기다려주세요.
응? 여기 더 있으라고?
어...
어. 여보세요?
엄마, 저 화장실인데요.
응?
휴지가 없어요.
어머, 무슨 화장실에 휴지가 없대. 기다려봐. 응.
음?
응? 타니 엄마, 혹시 휴지 있어요?
어, 아니요. 제 건 어제 다 썼는데.
휴지 팔아요. 한 개는 안 팔고 열 개 묶어서 팔아요. 다른 사람들은 오만 원, 그쪽은 십만 원.
응? 뭐?
왜 우리만 십만 원이에요?
인터넷에 올려서 저 혼내준다면서요. 그래서 십만 원.
응, 그걸 언제 들었대?
어, 그걸 언제 들었대?
그렇다면 헬로 카봇!
멀리서 버시 달려와 도와주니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내 이름은 페로. 이 멋진 버스는 타우라네.
우와, 또 새로운 카봇이다.
차군, 어떤 어려움이 있어 나를 불렀는가?
아, 페로, 나 산 아래까지 태워다 줘. 휴지 사와야 돼.
휴, 휴지? 휴지 사려고 날 부른 거야?
응, 장군이가 급하거든.
에휴, 일단 부탁은 부탁이니 들어주지.
그러다 천벌 받아요. 하나만 오천 원에 파시죠.
싫으면 말고. 내가 아쉽나? 그쪽이 아쉽지.
엄마, 휴지요.
응.
어?
휴지 왔어요.
어머, 어, 어디서 가져온 거야?
아,
그것보다 어서 장군이한테요.
아, 아 그래. 고맙다, 타나.
아, 어떻게 된 거지?
아무래도 눈이 내일까지 내릴 것 같대요.
음, 큰일 났네. 먹을 거 하루치밖에 안 싸왔는데.
라면 팔아요!
응.
통조림에 빵도 있어요!
엄마, 걱정 마세요.
우와!
어?
우와, 최고!
차탄 최고! 아니, 얘가 도깨비 방망이라도 생겼나?
에? 이야, 저 꼬마가 내 장사를 다 망치고 있잖아!
어머, 가스가 떨어졌네?
어? 페로, 타우, 준비해.
그 꼬마가 분명히 산 아래서 물건을 가져오는 걸 텐데. 응? 오호라, 저 차를 타고 갔다 왔구나. 저 미끄러운 길을 올라오다니 대단한데, 하지만 <laughs> 나도 장사를 해야 하거든. 응?
어? 눈이다! 피해!
어? 타우, 합체하세. 로비 블랙!
어...
저 못된 사람이 눈을 굴렸군. 차군, 우리가 버릇을 고쳐주세.
페로 뜻대로 하시게나.
들켰다! 내가 잘못했어.
응? 야하! 어? 이 소리는...
이럴 수가. 방금 전에 피한 눈이 점점 커져서 산 아래로 굴러가고 있어.
차탄, 나를 믿고 잠시 기다려주게.
부탁해, 페로.
나와줄 터인가, 퓨처버스! 페로뱅 플러스!
뱅뱅뱅!
흠! 치! 하! 음! 치! 길어지는 강력한 봉! 가봉!
아비오!
어? 말투가 변했다.
아! 차!
페로뱅, 저쪽에도 있어.
너무 멀군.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아비오!
에너지 슈팅 스타!
으, 페로뱅, 잘했어. 최고!
벗이 기뻐하니 나도 기쁘다네. 하하하!
불법으로 지은 산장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받아 야영객을 골탕 먹인 악덕 산장 주인이 체포됐습니다. 건강한 여행 문화를 위해 하루빨리 이런 일이 없어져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겨울 산장에서 이지은 기자였습니다.
그러게, 추운데 집 나가면 고생이라니까.